1경기 2쿼터요.
야, 매치 봐봐 거기.
잘 뛰냐? 야, 수비 치고라고, 치고라고. 야, 홀드 해봐, 홀드.
같이 봐줘, 같이 봐줘.
거기까지만. 오케이.
가봐, 가봐.
올려, 올려, 올려.
Good.
승규야, 봐봐. 너 오버가딩 하지도 않았지? 그냥 오버가딩도 안 하지? 원패스 그냥 주지? 틀리는 거 내가 안 주잖아. 네가 다 한다니까? 이해가 안 돼?
걸고 와야지, 스크린 한번. 아이고.
아유, 야, 저기서 저러고.
아이고. 짧다. 아이고, 뭐야.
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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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쎄. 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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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아. 컷, 좋아. 당겨.
Good shot. 3점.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오, 아.
아씨, 좋아. 잘한다.
효연 수비 계속해봐. 따라가봐, 해봐.
중에서 개인기량이 제일 좋은 어리고.
해봐, 해봐.
아이고.
또. Nice. 수비 안 해봐, 수비 안 해봐, 수비 안 해봐, 수비 안 해보자. 끝까지!
Nice. 어이구.
뛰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컷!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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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뭐야.
뭐 하는 거야?
아이고. 셀프 패스인데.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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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바꿔달라는데?
누가 바꿔달래?
승기야.
아, 바꿀 사람이 없어. 파울 좀 같이. Nice, nice 파울. Nice 파울, nice 파울. 오, nice good.
그렇지, 여기 좋아.
아, 이거 와!
아, 왜 한 손?
야, 씨.
왜 한 손으로?
힘 빠졌나? 야, 씨.
아이고, 참나.
잘 뺏어놓고.
결국 4점짜리 플레이네.
그러니까요. 마이너스 40짜리.
좁다, 좁다.
오, 바로 올려!
자, 지금 콜 좀 하자, 콜 좀 하자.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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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개인기. 와. 좁아, 좁다, 좁다, 좁아.
그렇지.
오, 까비.
Nice.
어이구.
박스!
길다.
오, 아, 까비.
뺄게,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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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자, 수비 하나만 더 해봐. 하나만 더 하면 돼, 하나만 더. 자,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힘들 때 더 해, 더. 힘들 때 더 해봐. 손 낮추고. 그래, 승기.
해.
올려.
어. 한발 잘 뺐다.
저거 봐, 워킹 아니냐? 세븐이 아니냐? 자, 수비 하나만 더 해보자, 하나만 더. 오케이, 승기. 잘하고 있어.
아, 아깝다.
자, 수비 하나만 더 해봐, 하나만. 자세 낮추고, 효율 자세 낮추고. 박스.
잘 봤다.
그래.
나이스.
뛰어. 골. 쭉. 그렇지, 상기. 그렇지.
아이고.
에헤이.
마지막이.
아이고, 깝다.
잘 뛰었어, 잘 뛰었어. 강민. 강민. 나이스, 잘 뛰었어.
이건 뭐야?
시간 집중하자, 밀지 마.
모르겠어. 이렇게.
자, 수비 하나 더 해보자, 하나만 더.
Shot clock. 뭐.
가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 24초. 공을 안 잡았으니까.
아.
그렇지. 그렇지. 자, 낮춰! 잠깐 낮춰, 자세!
아이고.
주고, 주고, 그렇지. 승기, 땡겨.
짧다. Nice 패스. Good, good. 흘려, 이거 흘려.
잠깐만, 자세 낮추고 수비하자.
2쿼터 종료.